만약에 역사에서 가정은 무의미하지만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이제 저기 가는데 장차 네가 그 사모님이 너 유혹해가지고 너 깜빵에 들어가겠나? 그걸 미리 안다면 <laughs> 요셉이 순순히 따라가겠습니까? 저항도 하고 그러겠죠. 모르니까. 보디발의 집에 가는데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가는 거죠. 물론 힘도 없는 노예이기도 하지만은 다 하루살이 인생이에요. 우리는 하루살이 인생. 힘을 자랑하지 마라. 권력을 자랑하지 마라. 돈을 자랑하지 마라. 하루살이가 내가 3일 후에 내가 온 세상을 통치하게 될 거다. 죽습니다, 금방. 내일 일을 모르는 우리. 그렇지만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습니다. 섭리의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시지 않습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을 친히 인도하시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해 우리의 앞날은 아무도 몰라요. 지금의 모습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현재 요셉과 같이 눈앞이 캄캄하고 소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할 필요는 아예 없습니다. 우리의 최선이 뭐냐? 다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형통이 인생 역전의 모습으로 얼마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요셉에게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인생 역전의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놀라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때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유혹으로 위기의 남자, 위기의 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때로는 우리가 뜻밖의 인생 추락의 장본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펼쳐질지 모르지만 펼쳐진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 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형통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지금 내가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된 것은 아닙니까? 내 능력과 지혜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부어진 결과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혹시 현재 내가 여러 가지 유혹으로 말미암아 큰 위기에 처한 것은 아닙니까? 그래도 놀라거나 당황할 필요는 없습니다. 형통한 인생에게도 위기가 찾아오는 법이니까요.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철저히 붙들기 바랍니다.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만 움직이기 바랍니다. 계산하지 말고. 그러면 그 모든 유혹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내가 인생 추락의 장본인이 된 것은 아닙니까? 위기를 잘 극복한 것 같은데 오히려 더 깊은 수렁에 빠지고 만 것이지요. 그렇다 하더라도 좌절이나 절망은 금물입니다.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사람에게 은혜를 받게 하셔서 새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또 다른 길이 내 앞에 활짝 열리는 것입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서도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 더욱 간절히 신뢰하기 바랍니다. 새로운 형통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기 바랍니다. 마침내 그 열악한 자리에서도 내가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